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이버 보안 분야에 주목할 만한 기업 인트루전 ticker INTZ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사의 주요 사업 내용과 최근 주가 동향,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1. 회사 소개. 인트루전은 사이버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는 미국 기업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네트워크 보안과 데이터 보호를 위한 다양한 솔루션이 있으며, 특히 IP 보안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약 85억 개의 IP 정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업과 기관의 네트워크를 보호하고 사이버 위협을 사전에 차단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2. 최근 주가 동향. 인트루전의 주가는 최근 변동성이 컸습니다. 특히 52주 최고치인 5.41불을 기록하며 주간 수익률이 500% 이상 상승하는 등 인상적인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연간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57.31%의 하락을 경험하며 투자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변동성과 기업의 재무 상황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보입니다. 3. 재무 상황 및 실적. 최근 분기별 실적을 살펴보면 매출은 1.37 밀리언 달러에서 1.50 밀리언 달러로 소폭 증가하였으나 순이익은 여전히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회사가 성장 단계에 있으며 연구 개발 및 마케팅 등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투자자들은 이러한 재무 지표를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4. 주가 전망. 인트루전의 주가 전망에 대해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일부 분석에 따르면 2040년까지 평균 목표 주가가 7.1073불로 현재 수준보다 약 69.22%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2045년까지는 32.50불에 도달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측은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추정치이며 실제 주가 흐름은 시장 상황과 기업의 성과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5. 투자 시 고려사항. 인트루전은 사이버 보안 분야에서 독자적인 기술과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어 성장 잠재력이 높습니다. 그러나 현재 적자 상태이며 주가의 변동성이 크다는 점에서 고위험 투자에 속합니다. 따라서 투자 시에는 기업의 재무 상태와 시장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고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인트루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사이버 보안 산업의 성장과 함께 이 기업의 미래가 기대되지만 투자에는 항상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